마음 읽어주기. 치매 노인의 무감동은 일상적인 활동이나 개인 위생, 대인관계 등에 관심이 없어지고 모든 일에 재미나 흥미를 느끼지 못할 뿐 아니라 만사가 귀찮고 일을 시작하기가 어려워지는 것 등으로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치매 노인의 무감동은 인지능력 저하로 인한 부끄러움이나 집중력 저하, 우울증 또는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나 암 등의 신체 질환, 너무 복잡하거나 조용한 환경 또는 가족의 무관심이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치매 노인의 무감동은 상황에 따른 적절한 대처 방법을 통해 개선될 수 있습니다. 치매 노인 행동심리증상 대처 방법. 무감동. 인사를 해도 반응이 없다. 이야기를 해도 대꾸가 없다. 그냥 가만히 의자에 앉아 있다. 티비도 산책도 아무런 소용이 없다. 어떻게 해야 할까?
치매 어르신을 모시다 보면 공격적인 행동보다는 때로는 멍하니 있거나 아무것도 안 하려고 하거나 하자고 이끌어도 자꾸만 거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 여러분들은 조금 더 민감해지셔야 됩니다. 이것도 그들의 증상이기 때문입니다. 이분들에게 본인이 할 수 있는 것들을 계속 자극을 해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안 되는 경우가 있죠. 계속 거부하는 경우도 있죠. 그렇지만 여러분들은 끈기를 갖고 지속적으로 그분들이 하실 수 있는 것들을 만들어 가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치매 노인을 부를 때는 잘 보이는 위치에서 눈을 맞추며 이름을 부르도록 합니다. 대답을 하지 않더라도 화를 내거나 큰 소리로 다시 부르지 않습니다. 치매 노인의 현재 능력에 알맞는 과거에 좋아했던 활동을 해보도록 유도하거나 아침에 규칙적인 운동을 하도록 합니다. 기억하세요. 무감동이 나타날 때는 사려 깊은 관심을 기울이는 것이 필요하며 반응이 없더라도 화를 내지 않습니다. 치매 노인이 과거 좋아했던 활동을 현재에도 할 수 있는지 확인하고 치매 노인의 능력에 맞는 활동에 참여하도록 지속적으로 격려합니다. 행동 심리 증상은 가족을 힘들고 지치게 하지만 부드럽고 친절하게 대하는 것이 결국 치매 노인과 그리고 가족인 나에게도 도움이 됩니다. 중요한 것은 나의 대처 방법에 개선할 부분은 없는지 돌아보고 치매 노인의 마음을 헤아리는 자세입니다. 국립중앙치매센터가 함께합니다.